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름 테스트라는 한번 테스트 잘 볼 건데요. 보겠습니다. 이름 궁합, 연애운세, 연예인, 애인이 생길 확률, 17금 사자성어. 근데 저는 17금 사자성어 몰라요. 저는 10살이기 때문에. 전생에 나는 나와 어울리는 캐릭터, 내게 숨겨진 초능력, 내가 태어난 이유, 내가 죽기 전에 한 말, 나와 어울리는 직업은 나. 아니, 너무 많은 걸 할 테니까 일단. 이름 궁합. 제 원래 이름 말까요?
성함.
제 원래 이름 공개합니다. 자, 제 원래 이름은 추민준입니다. 원래 이름.
네, 완전 못생겼죠?
근데 애인이 생길 확률? 한번 제가 해보도록 하죠.
뭐야, 마이크래프트.
이름. 아! 방금 전에 제가 소리 질렀고요, 그냥. 됐다.
으이. 이건 그냥 그냥 이거.
당신 애인이 생길 확률, 타임머신 개발될 확률과 좀 높다는 말 아니에요? 낮다는 건가? 잠깐만. 아, 이거 안 좋은 것 같은데? 아, 잠깐만. 그럼 나와 어울리는 캐릭터 해볼게요. 이누야샤의 산고. 이누야샤가 뭐야? 여러분, 이누야샤가 뭡니까? 이누야샤 아는 분들은, 이누야샤의 산고를 아는 사람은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아무튼 이게 뭐지? 전생에 나는. 제 전생에는 뭐 했을까요?
뚜두두두두두두두두.
타고난 길, 거짓말 잘하던 돌쇠? 이건 정말 말도 안 됩니다. 내게 숨겨진 초능력 한번 해볼게요. 저에게 숨겨진 초능력은 좋은 거였으면 좋겠다. 초능력, 순간이동. 오, 순간이동 좋을 것 같은데요? <laughs> 근데 실제로 초능력은 없죠. 사람한테. 그냥 이거는 지은 거예요. 아유. 죽기 전에 어디 보자. 어떤 거 나와 어울리는 동물. 그럼 당연히 사자 아니겠습니까?
아닌가?
고양이다.
아, 제가 누나랑 같이 놀 때 역할 고양이 하거든요. 근데 진짜 고양이가 나왔네? 오, 대박. 미래의 내 집. 제 집은 말도 안 됩니다. 전 이렇게 작을 리가 없어요. 미래의 내 자동차. 얼마나 멋진 자동차일까? 스포츠카? 과연 추민주. 아, 저기요? 자꾸 이상한 자동차. <laughs> 이거는 말도 안 되는. 나와 어울리는 여자 연예인.
이것도 못생긴다, 못생긴다.
아니, 분이라.
이것도 못생긴다, 못생긴다. 이것도 못생긴다.
잘생기라. 에일리?
엘리?
잠깐만. 자, 여러분들 에일리가 또 뭔지 댓글로 또 만들어주세요.
엘리.
에일리는 또 뭐야? 이누야샤도. 내가 태어난 이유 한번 해볼게요.
바보다서, 바보다서.
신의 전산에 오류가 생겨서 제가 그럼 이제 신의 부하가 되는 겁니까? 뭐죠? 당신이 태어난 이유는 신의 전산에 오류가 생겨서 <laughs> 제가 말도 안 되네 정말. 17금 사자성어? 이건 모르겠어. 어허. 자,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이름 테스트라는 걸 오늘 해봤는데요. 다음에 또 재밌는 게임으로, 영상으로 찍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